삼십칠 장의 내용은 어제 우리가 읽었던 내용에서 앗수르의 왕이었던 산헤립이 군 사령관이었던 랍사게를 보내고 많은 군사들을 데리고 와서 이 예루살렘을 침공하고 그 침공 가운데서 유다의 지도자들, 방백들을 불러서 왕과 백성들 사이를 이간질하고 협박하고 공갈하고 회유하면서 그들을 공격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그러한 말을 들렸던, 들었던 이 히스기야 왕이 그 말을 듣고 어떻게 반응을 하는가 하는 모습이 삼십칠 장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삼십칠 장 일 절 말씀으로 가서 보면요. 히스기야 왕이 듣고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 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으로 갔다. 큰 위기 가운데서 그 협박과 공갈의 말을 듣고 수많은 군사들을 대동해서 찾아온 그 앗수르의 군사 소식을 듣고서는 그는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으로 갔다. 이러한 행동을 그가 취하게 됩니다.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는다. 음, 구약의 백성들이 자신들의 큰 슬픔을 당하거나 위기의 때를 만나거나 그런 위기 속에서 자신들의 연약함과 죄를 하나님 앞에 자복하면서 하나님 앞에 자세를 낮추는 그들의 모습이 바로 이러한 태도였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 왕이 그러한 소식을 듣고는 그런 큰 위기와 슬픔을 표현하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는 그런 태도를 취하는 겁니다. 그리고는 여호와의 성전으로 그가 찾아갔습니다. 그리고서는 그곳에서 그가 한 것이 뭐냐면 선지자 이사야에게 기도를 부탁합니다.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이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할 것을 선지자 이사야에게 부탁을 하고 그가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그런 자세가 나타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그 왕과 그 백성들을 위로하시게 됩니다. 삼 절 말씀에 가서 보면 이사야에게 이런 말을 하게 한 겁니다. 히스기야의 말씀에 오늘은 환난과 책벌과 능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으려 하나 해산할 힘이 없음 같도다. 환난의 날, 책벌의 날, 능욕의 날, 책벌의 날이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그 사실들을 통해서 자신들을 견책하시는 그런 모습을 인식하고 있는 태도죠.
책벌의 날, 능욕의 날이라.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랍사게가 하는 말을 다 들으셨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랍사게가 하나님을 훼방하죠. 너희 신들은 왜 제사하는 곳을 한 곳만 하라고 하느냐? 다른 모든 이방의 신들은 곳곳마다 그 신전들을 세우고 제단을 쌓아서 제사를 드리게 하는데 너희 신은 이상하다는 거죠. 왜 다른 곳에서 하지 말고 왜 정한 곳에서만 하라고 하느냐? 그러면서 너희 하나님이라도 지금 우리 앞에서 너희를 돕지 못할 거다. 이렇게 말하면서 하나님을 훼방하는 그런 태도를 취하게 됐죠. 그러면서 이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명예를 더럽히고 하나님의 이름을 아주 모욕하는 이런 앗수르 왕의 모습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랬더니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찾아와서 이렇게 말을 전달합니다. 육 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다. 너희가 들은 바 앗수르 왕의 종들이 나를 능욕한 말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영을 그의 속에 두리니 그가 소문을 듣고 그의 고국으로 돌아갈 것이며 또 내가 그를 그의 고국에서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다. 이 말을 히스기야에게 전하라고 이야기해 줍니다. 무슨 내용인가요? 하나님을 능욕한 말로 인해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 말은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는 거죠. 들으시고 그들을 벌하시겠다고 하시는 말씀을 전달해 주시는 겁니다. 내가 영을 그의 속에 두겠다. 그는 그의 고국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고 그 고국에 돌아가자마자 칼에 죽게 될 것이다. 누구를 말할까요? 산헤립을 말하는 겁니다. 앗수르 왕이었던 산헤립의 운명이 이렇게 끝장날 것이라고 알려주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역시 앗수르의 왕이나 당시에 군사령관이었던 랍사게는 이러한 소식들을 알지 못하죠. 그들은 계속적으로 위협과 또 협박과 공갈을 이 유다 백성들에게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십 절 말하기를 이렇게 말해요. 너는 내가 신뢰하는 하나님이 예루살렘이 앗수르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아니하리라 하는 말에 속지 말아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소용없다. 그 말에 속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십일 절 앗수르 왕들이 모든 나라에 어떤 일을 행하였으며 그것을 어떻게 멸절시켰는지 내가 들었으리니 내가 구원을 받겠느냐? 이런 상황 속에 너희 하나님이라도 돕겠느냐? 돕지 못한다는 거죠. 어떤 상황입니까? 앗수르의 군사가 다 에워싸고 있는 상황이죠. 이스라엘에는 싸울 만한 무기조차도 없는 겁니다. 그야말로 뭐 우리 안에 갇혀있는 그런 먹잇감과 똑같은 것이죠. 손 하나 써볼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야, 너희가 믿는 그 하나님이 아무리 그래도 너희를 구원한다고 하는 이런 사실들은 말도 되지 않는다. 봐라, 이게 지금 맞는 얘기가 되겠냐? 이렇게 말하면서 하나님을 여전히 훼방하고 그 백성들의 마음을 막 흔들어 버리는 그런 말을 전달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하나님의 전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데 그 써준 그 편지를 하나님 앞에 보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리게 됩니다. 십사 절 가서 보세요. 히스기야가 그 사자들의 손에서 글을 받아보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그 글을 여호와 앞에 펴놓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십육 절 보시면요. 하나님 어떤 분으로 묘사하냐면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로 이렇게 묘사하죠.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 말은 하나님께서 언약을 세우신 언약의 백성입니다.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를 뜻하는 말이고요. 만군의 여호와라고 하는 말은 천만 천사들을 대동해서 거느리고 전쟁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전쟁하시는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을 그가 부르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향해 또 뭐라고 부르냐면 주는 천하만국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의 유일하심을 그가 이렇게 표현하면서 하나님을 부르고 있어요. 십칠 절에 여호와의 귀를 기울여 들으시옵소서, 여호와의 눈을 뜨고 보시옵소서. 산헤립이 사람을 보내어 살아계신 하나님을 훼방한 모든 말을 들으시옵소서. 그가 지금 서 있는 이 위기는 단순히 자기 자신의 안위를 위한 안위에 대한 위기, 이 백성들의 위기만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멸시와 조롱, 훼방임을 이렇게 알고 고백한 것이죠. 그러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이렇게 간구를 올립니다. 이십 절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를 구원해달라라고 하는 간구를 올리게 되는데 그 목적이 어디 있느냐? 천하 만국이 당시에 천하를 호령하고 있었던 이 앗수르, 이 앗수르를 알고 있는 모든 만국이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명예와 하나님의 영광을 이 일을 통해서 나타내 주시옵소서라고 간구를 올리게 됩니다. 기도의 좋은 모범을 히스기야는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단순히 당면하고 있는 문제를 벗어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러한 문제가 해결되는 일과 함께 하나님의 명예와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해달라고. 그래서 이 백성들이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시고 얼마나 높으시고 얼마나 존귀하신 분인가를 깨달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하는 좋은 태도를 여기서 배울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대부분의 신앙의 생활이라는 게 어떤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는데 항상 그 문제 해결을 그저 목적으로 두고서 우리가 기도할 때가 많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문제가 해결이 되면 아, 이제 됐다 생각하고는 우리의 태도를 또 바꾸어서 여전히 우리의 걸음을 걸어가게 되는 그런 일들이 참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당하시는 여러 어려움과 또 일들이 있을 때 하나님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 대단히 좋은 기도의 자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리게 되자 하나님께서 이 히스기야에게 응답하시는 내용들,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속에서 우리가 읽었던 말씀의 내용입니다. 이십일 절 이하로부터 쭉 내용은 앗수르 나라는 결국 손 한번 써보지도 못하고 화살 한번 써보지 못하고 어떤 것 하나도 전쟁에 해당되는 군사적 행동 어떤 것 하나도 해보지도 못한 채 하룻밤에 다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다른 도구를 써가지고 하나님이 그 백성을 건져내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어떤 도구를 쓰지 않고 그냥 하루 사이에 멸하신 사건이죠. 하나님께서 그의 사자들, 천사들을 보내서 그 앗수르의 군사들을 하루아침에 다 죽이는 그런 일을 행하시게 됩니다. 십팔만 오천이나 되는 그 군사들이 다 죽임을 당하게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손 하나 뭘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뭐 하나 무기 들고 가서 한번 저항하거나 싸워보는 것도 아니라 그야말로 너희는 가만히 있어라. 내가 너희를 대신해서 싸우겠다 하시면서 여호와의 전쟁임을 아주 확고하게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옛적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그 백성들을 강대한 애굽 나라에서 건져내셨던 그 사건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자기들의 손 하나 쓰지 아니하고 이용하지 아니하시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백성을 위경 가운데 건져내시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셨던 사건을 경험하게 해 주신 것입니다. 예고했던 대로 이 산헤립은 자기의 본국으로 돌아갔고 돌아가자마자 자기들이 섬기는 신전에서 죽임을 당하게 되고 그의 아들이었던 에살핫돈이 이제 왕위를 이어가는 그런 사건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여전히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고 바라고 그분을 의지하는 것만이 우리의 살 길임을 분명하게 보여주시게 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언제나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낮추고 그분께 간절하게 도움을 구할 때마다 하나님 언제나 우리를 기다리고 계셨듯이 우리를 언제나 도우시고 함께 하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알게 되죠. 그러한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할 때에는 단순히 문제 해결을 뛰어넘어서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도록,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드러나도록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자세를 언제나 가져야 되겠다 하는 이런 교훈을 우리가 함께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은 결국 헛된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것은 우리의 공간을 뛰어넘기도 하고 우리의 시간을 뛰어넘습니다. 백여 년 전 순교와 박해 속에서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했던 수많은 우리 믿음의 선진들의 기도는 시간이 흘러서 그들이 직접 보지 못했어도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셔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얼마나 많은 복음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까? 우리의 선진들이 하나님 앞에서 행했던 그 일들이 씨앗이 돼서 그 열매를 우리에게 거두게 하셨다면 우리가 여전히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의 후손들을 위해서 오늘 기도하는 그 일들은 결코 헛된 것이 아닙니다. 교회를 위해서도 마찬가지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마찬가지며 우리의 자녀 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기도하는 자리에 초대받은 것을 감사하게 여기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약속을 바라보며 언제나 기도하는 일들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인도하셔서 말씀하셨던 하나님, 기도를 들으셨던 하나님, 마침내 실현해 주셨던 하나님의 역사를 저희가 살펴보았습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기록을 통하여서 끊임없이 읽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여전히 오늘도 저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며 우리의 허물과 연약함을 구하면서 온전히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바라는 자들에게 하나님 여전히 지금도 우리를 건져주시는 분이시요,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시요, 우리 모든 상황을 역전시켜 주시는 전능자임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려는 뜻이 있는 줄 압니다. 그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오늘도 은혜를 구하고 도움을 구하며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 주시기를 위하여 기도할 때 저희들의 간구의 귀를 기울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